824년 천황의 칙명이 고야산으로 전해졌다. 쿠카이는 즉시 수도로 향했다. 그의 나이 51살이었다. 쿠카이는 연못가에 법단을 새로 정비하고 청룡사에서 스승 혜과에게 전수받은 청우경법을 펼쳤다. 향이 피워지고 진언이 울려 퍼졌다. 그러나 기이한 일이 벌어졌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도 하늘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 나흘, 닷새, 엿새, 이레. 7일이 지나도록 비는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다. 조정은 술렁이기 시작했다. 쿠카이도 실패했다. 역시 하늘의 뜻을 거스를 수는 없는 것이다. 그는 조용히 눈을 감고 관법에 들었다. 삼천세계를 꿰뚫어보는 지혜의 눈으로 천지의 기운을 살피기 시작한 것이다. 그리고 쿠카이는 마침내 진실을 알아냈다. 전승에 따르면 쿠카이가 관법으로 살펴보니 온 나라의 용신들이 모두 사라지고 없었다. 그 많던 용들이 어디로 간 것인가? 쿠카이가 더 깊이 관하자 놀라운 광경이 보였다. 수빈이 자신의 명성을 시기하여 미리 주술로 일본 전역의 용신들을 작은 물병 속에 가두어 버린 것이었다. 용이 없으니 비가 내릴 리 없었다. 수빈은 처음부터 쿠카이를 실패하게 만들 작정이었던 것이다. 쿠카이는 분노하지 않았다. 대신 더 깊이 삼매에 들어 천축의 땅까지 관의 눈을 뻗쳤다. 히말라야 북쪽 무열지라는 신비로운 연못이 있었다. 그곳에 단 하나 수빈의 손아귀를 벗어난 용신이 남아 있었다. 8대 용왕 중 사갈라 용왕의 셋째 딸 선여용왕이었다. 쿠카이는 천황에게 이틀간의 연장을 청했다. 그리고 법단에 다시 올라 진언을 외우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청우경법이 아니었다. 스승 혜과가 비밀리에 전수한 용왕을 직접 부르는 비법이었다. 밤새도록 진언이 울려 퍼졌다. 쿠카이의 목소리는 쉬어갔지만 그의 정신은 점점 더 또렷해졌다. 이틀째 되는 날 황혼 무렵 수법이 절정에 이르렀다. 쿠카이가 마지막 진언을 완성하고 결인을 맺는 순간 신천원의 연못 한가운데서 갑자기 물기둥이 솟구쳤다. 사방에서 비명이 터져나왔다. 물기둥 속에서 거대한 형체가 천천히 모습을 드러냈다. 길이가 9자에 이르는 검은 빛깔의 거대한 용이었다. 그리고 그 머리 위에는 8치의 금빛 찬란한 작은 용이 또아리를 틀고 앉아 있었다. 전승에 따르면 그 금빛 용이 바로 선여용왕이었다.
쿠카이만이 두 눈을 크게 뜨고 그 광경을 지켜보았다. 나머지 대부분의 승려들과 관리들은 빛에 눈이 멀어 고개를 숙여야 했지만 쿠카이 외에도 4명의 고승만이 용왕의 모습을 똑똑히 볼 수 있었다고 한다. 선여용왕은 황금빛 눈으로 쿠카이를 바라보더니 천천히 하늘로 치솟아 올랐다. 그 순간 세상이 어두워졌다. 사방에서 먹구름이 밀려들었다. 번개가 하늘을 가르고 천둥이 대지를 뒤흔들었다. 그리고 마침내 석 달 만에 빗줄기가 쏟아져 내리기 시작했다. 비는 사흘 밤낮을 그치지 않고 내렸다. 헤이안쿄뿐만 아니라 온 일본 열도가 물에 젖어들었다. 갈라졌던 논바닥이 촉촉해지고 말랐던 강줄기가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 백성들은 거리로 뛰어나와 춤을 추며 환호했다. 준나 천황은 친히 신천원으로 행차하여 쿠카이에게 감사를 표했다. 이후 선여용왕은 신천원의 연못에 머물게 되었다고 전해진다. 오늘날 교토의 신센엔에는 여전히 선여용왕을 모신 사당이 남아있으며 가뭄이 들 때마다 사람들은 이곳을 찾아 기우제를 올린다. 그리고 그날의 기적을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반드시 쿠카이의 이름을 함께 부른다. 비가 그친 신천원은 고요했다. 연못 위로 물안개가 피어오르고 어디선가 새소리가 들려왔다. 쿠카이는 홀로 물가에 서서 잔잔한 물결을 바라보았다. 방금 전까지 용왕이 솟아올랐던 자리에는 이제 연꽃 이파리만이 둥둥 떠다니고 있었다. 문득 20해 전의 기억이 밀려왔다. 당나라 장안의 청룡사. 그때도 이처럼 연못가에 서서 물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때 쿠카이는 33의 젊은 승려였고 온몸에는 구도의 열정이 불타고 있었다. 804년 쿠카이는 견당사 일행에 합류하여 현해탄을 건넜다. 그것은 목숨을 건 여정이었다. 네 척의 배로 구성된 함대 중 두 척은 출발하자마자 소식이 끊겼다. 쿠카이가 탄 배도 폭풍우를 만나 표류하기 시작했다. 파도가 갑판을 덮쳤고 돛대가 부러졌으며 선원들은 공포에 질려 울부짖었다. 밤하늘에는 별 하나 보이지 않았고 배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나뭇잎처럼 흔들렸다. 34일간의 표류 끝에 배는 간신히 푸젠성 해안에 닿았다.
그러나 시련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당나라 관리들은 이 초라한 일행을 해적으로 의심했다. 쿠카이는 유창한 한문으로 서신을 작성하여 자신들이 정식 사절단임을 증명해야 했다. 그의 글솜씨에 감탄한 관리들은 마침내 일행의 입국을 허가했다. 805년 쿠카이는 마침내 당나라의 수도 장안에 도착했다. 그가 처음 본 장안은 상상을 초월하는 대도시였다. 인구 100만이 넘는 세계 최대의 도시, 동서양의 상인들이 오가는 국제교역의 중심지, 그리고 무엇보다 불교의 정수가 모여있는 성지였다. 수많은 사찰과 탑이 하늘을 찔렀고 거리에는 각국에서 온 승려들이 걸어다녔다. 쿠카이의 목적지는 청룡사였다. 그곳에는 밀교의 제7대 조사 혜과 화상이 있었다. 혜과는 불공삼장의 직계 제자로서 인도에서 시작된 진언밀교의 정통 법맥을 이어받은 당대 최고의 고승이었다. 대종, 덕종, 순종 3명의 천자가 그에게 귀의했고 천하제일의 아살이라는 칭호를 받은 대덕이었다. 쿠카이는 오직 이분을 만나기 위해 목숨을 걸고 바다를 건넌 것이었다. 청룡사의 문 앞에 섰을 때 쿠카이의 심장은 세차게 뛰었다. 웅장한 산문 너머로 금빛 찬란한 전각들이 보였다. 그가 문지기 승려에게 면담을 청하자 뜻밖의 대답이 돌아왔다. 대사께서 병환 중이시라 외부인 면담은 받지 않습니다. 쿠카이는 물러서지 않았다. 그는 정중히 자신의 내력과 구법의 뜻을 적은 글을 올렸다. 그리고 산문 밖에서 하룻밤을 지새웠다. 다음 날 아침 기이한 일이 벌어졌다. 전승에 따르면 혜과 화상이 직접 제자들을 시켜 쿠카이를 데려오라 명했다는 것이다. 쿠카이가 혜과의 방에 들어서는 순간 병상에 누워있던 노승이 벌떡 일어났다. 그리고는 비틀거리며 다가와 쿠카이의 두 손을 덥석 잡았다. 오래 기다렸노라. 혜과의 첫마디였다. 쿠카이는 어리둥절했다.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인가. 혜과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을 이었다. 꿈에서 그대를 보았다. 동방에서 법을 전할 그릇이 올 줄 알았다. 내가 전할 법을 받을 자가 마침내 왔구나. 주위에 모여있던 중국인 제자들은 어리둥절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수십 년간 스승을 모셔온 자신들도 받지 못한 환대였기 때문이다.
그들 중에는 수백 명의 제자를 거느린 고승도 있었고 황실에서 파견된 내공봉도 있었다. 그런데 이름도 들어본 적 없는 이국의 젊은 승려를 스승은 왜 저리 반기는 것인가? 혜과는 이미 60을 넘긴 노구였고 병세가 깊었다. 그는 자신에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하고 있었다. 밀교의 법맥, 인도에서 중국으로 면면이 이어져 온 비밀의 가르침을 전할 적임자를 찾아야 했다. 수많은 제자가 있었지만 혜과는 어느 누구에게도 최고의 비밀을 전하지 않았다. 그러던 중 꿈에서 동방의 젊은이를 보았고 그가 마침내 눈앞에 나타난 것이다. 놀라운 전법이 시작되었다. 혜과는 수백 명의 제자 중 누구에게도 전하지 않았던 밀교의 최고 비밀을 이 이국의 젊은 승려에게 전수하기 시작했다. 먼저 태장계 만다라의 대법이 전해졌다. 우주의 자궁, 대비의 세계를 상징하는 태장계는 일체 중생이 본래 부처임을 깨닫게 하는 가르침이었다. 이어서 금강계 만다라의 비법이 이어졌다. 다이아몬드처럼 견고한 지혜의 세계, 번뇌를 끊고 깨달음에 이르는 길을 담은 가르침이었다. 양부의 대법이 물 흐르듯 전해졌다. 쿠카이는 낮에는 배우고 밤에는 복습하며 한시도 쉬지 않았다. 범어로 된 진언을 암송하고 복잡한 수인을 익히며 만다라의 심오한 뜻을 체득해 나갔다. 혜과는 쿠카이의 재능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내가 수십 년 걸려 깨우친 것을 그대는 몇 달 만에 이해하는구나. 관정의식 때 또 하나의 신의가 일어났다. 관정이란 물을 머리에 붓는 의식으로 밀교에서 법을 전수받을 때 거행하는 가장 중요한 의례였다. 이 의식 중에 입문자는 만다라 위에 꽃을 던지게 되는데 꽃이 떨어진 위치가 그 사람과 인연 깊은 부처를 나타낸다고 한다. 전승에 의하면 쿠카이가 눈을 감고 꽃을 던지자 꽃이 정확히 만다라의 중앙 대일여래의 자리에 떨어졌다. 대일여래는 밀교의 근본 부처, 우주 그 자체를 상징하는 법신불이다. 만다라에는 수백 존의 부처와 보살이 그려져 있건만 쿠카이의 꽃은 그 중심에 떨어진 것이다. 혜과는 감탄하며 무릎을 쳤다.
과연 내 꿈이 틀리지 않았구나. 그대야말로 대일여래와 직접 감응하는 법기로다. 불과 석 달 만에 쿠카이는 전법아사리의 지위에 올랐다. 밀교 법맥의 제8대 계승자가 된 것이다. 중국인 제자들 사이에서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어찌 이방인에게 법을 전하시나이까? 그러나 혜과는 단호했다. 법에는 국경이 없다. 부처의 가르침은 그릇된 자에게가 아니라 바른 그릇에게 전해야 하느니라. 혜과는 쿠카이에게 경전과 법구를 전했다. 대일경과 금강정경 등 밀교의 핵심 경전들, 그리고 스승의 스승으로부터 대대로 이어져 온 삼고저와 오고령 등의 법구들이 쿠카이의 손에 들어왔다. 만다라와 불화, 범어로 된 밀교 의궤도 함께 전해졌다. 806년 12월 혜과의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었다. 임종이 가까워지자 혜과는 쿠카이를 침상 곁으로 불렀다. 창밖으로 장안의 겨울 하늘이 보였고 차가운 바람이 창호지를 흔들었다. 혜과는 가느다란 목소리로 마지막 유언을 남겼다. 밀교의 법등은 이제 동방으로 간다. 그대가 그 빛을 밝혀라. 속히 고국으로 돌아가 중생을 제도하라. 우리의 만남은 금생에서 끝나지만 법의 인연은 영원하리라. 며칠 후 혜과가 입적했다. 쿠카이는 스승의 장례를 정성껏 치렀다. 장례가 끝난 후 조정에서 쿠카이에게 혜과의 비문을 지어달라는 청이 들어왔다. 쿠카이는 밤새 눈물을 흘리며 글을 썼다. 그 비문은 오늘날까지 전해지며 스승과 제자의 애틋한 정을 증언하고 있다. 806년 쿠카이는 경전과 법구를 가득 싣고 귀국길에 올랐다. 배가 장안을 떠날 때 그는 뒤를 돌아보며 중얼거렸다. 스승이시여, 반드시 이 법을 동방에 펼치겠나이다. 신천원의 물결 위로 스승의 얼굴이 어른거렸다. 쿠카이는 조용히 합장했다. 20해가 지난 지금 머리는 희끗해졌지만 그날의 맹세는 잊지 않았다. 오늘 용왕을 불러 비를 내리게 한 것도 모두 청룡사에서 맺은 그 인연 덕분이었다. 835년 음력 3월의 고야산은 아직 겨울의 잔흔이 남아 있었다.
해발 800m의 산상 분지에는 얼마 전 내린 눈이 녹지 않고 남아 삼나무 숲 사이로 하얀 풍경이 펼쳐져 있었다. 그러나 금강봉사의 승방에서는 따스한 봄볕이 창호지를 물들이고 있었다. 쿠카이는 병상에 누워 창밖을 바라보았다. 신천원의 기적으로부터 11년의 세월이 흘러 있었다. 그 사이 진언종은 일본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수천 명의 제자가 고야산에서 수행하고 있었다. 사가 태상천황, 준나 태상천황, 그리고 현 님묘천황까지 3명의 천자가 쿠카이에게 귀의했다. 일본 불교사의 전무후무한 업적이었다. 그러나 육신은 점점 쇠약해져 갔다. 올해로 62. 평생을 치열하게 수행하고 중생을 위해 헌신해온 몸이 이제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다. 음식도 거의 들지 못했고 일어나 앉아있는 것조차 버거웠다. 제자들은 눈물로 밤을 지새우며 스승의 쾌유를 빌었다. 3월 15일 쿠카이는 가까운 제자들을 불러 모았다. 진제, 진아, 실애, 진연 등 10대 제자가 병상 곁에 모여들었다. 쿠카이는 힘겹게 몸을 일으켜 앉으며 말했다. 내가 이 세상에 머문 시간이 다하고 있다. 제자들 사이에서 흐느낌이 터져나왔다. 쿠카이는 담담한 얼굴로 말을 이었다. 그러나 슬퍼하지 마라. 나는 죽는 것이 아니다. 미륵보살이 이 세상에 하생할 때까지 나는 깊은 선정에 들어 중생을 지켜보겠다. 미륵보살. 석가모니 부처님 입멸 후 56억 7천만 년이 지나면 도솔천에서 이 세상에 내려와 중생을 구제한다는 미래의 부처. 쿠카이는 그 먼 훗날까지 명상 속에서 깨어 있겠다는 것이었다. 내가 선정에 든 후에도 매일 아침 저녁으로 공양을 올려다오. 내 육신은 이 산에 머물지만 정신은 온 세상을 떠돌며 고통받는 이들의 곁에 있으리라. 제자들은 엎드려 통곡했다. 쿠카이는 그들의 머리를 하나하나 어루만지며 마지막 가르침을 전했다. 진제에게는 교학을, 진아에게는 수행을, 실애에게는 사찰 운영을 당부했다. 그리고 모든 제자에게 말했다. 내가 떠난 후에도 서로 화합하여 법을 펼쳐라. 진언의 가르침은 결코 사라지지 않느니라. 3월 21일 새벽 그날이 밝았다. 쿠카이는 목욕재계를 마치고 새 가사를 수했다. 그리고 스스로 걸어서 선정에 들 장소로 향했다. 오쿠노인의 깊숙한 곳, 거대한 삼나무들이 둘러싼 고요한 자리였다. 쿠카이는 결가부좌를 틀고 동쪽을 향해 앉았다.
오른손은 왼손 위에 포개고 두 엄지손가락을 맞대어 법계정인을 맺었다. 입으로는 대일여래의 진언, 옴 아비라움캠을 외우기 시작했다. 새벽빛이 승방 안을 물들이고 향연기가 피어올랐다. 제자들이 둘러앉아 함께 진언을 외웠다. 시간이 흐르면서 쿠카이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지다가 마침내 고요 속으로 스며들었다. 호흡이 가늘어지고 얼굴에는 평온한 미소가 떠올랐다. 이윽고 모든 움직임이 멈추었다. 그러나 제자들은 스승이 입적했다고 하지 않았다. 대신 입정했다고 말했다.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깊은 명상에 들어간 것이라는 의미였다. 그들은 스승의 몸을 그대로 모셔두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음식을 공양하기 시작했다. 전승에 따르면 쿠카이의 육신은 썩지 않았다. 시간이 지나도 피부는 생기를 잃지 않았고 머리카락은 계속 자라났다. 이 신이한 소문은 수도까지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고야산을 향해 순례길에 오르기 시작했다. 86년이 지난 921년 다이고 천황은 쿠카이에게 고보대사라는 시호를 내렸다. 불법을 널리 펼친 위대한 스승이라는 뜻이었다. 천황은 또한 칙사를 고야산으로 보내 영묘를 열어보게 했다. 칙사간켄이 오쿠노인에 도착하여 굳게 닫힌 문을 열자 먼저 은은한 향기가 피어올랐다. 문 안으로 들어서니 놀라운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다. 쿠카이는 마치 살아있는 듯 단정히 앉아 있었다. 얼굴은 생시와 다름없이 온화했고 다만 머리카락이 무릎까지 길게 자라 있었다. 가사는 세월의 발에 있었지만 육신에는 부패의 흔적이 없었다. 칙사는 경건하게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머리카락을 깎아 올리고 새 가사를 입혀드렸다. 문을 닫기 전 칙사는 마지막으로 합장하며 내었다. 대사시여, 영원토록 중생을 굽어 살피소서. 이후로도 비슷한 일이 몇 차례 있었다고 전한다. 영묘를 열 때마다 쿠카이의 육신은 그대로였고 머리카락만이 자라 있었다. 그리하여 사람들은 확신하게 되었다. 고보대사는 죽은 것이 아니라 지금도 깊은 선정 속에서 명상을 계속하고 있다고. 오늘날에도 고야산 오쿠노인의 등롱당 앞에서는 매일 두 차례씩 고보대사에게 식사가 공양된다. 새벽 6시와 오전 10시 반 승려들은 정성껏 마련한 음식을 예쁜 그릇에 담아 영묘 안으로 들여보낸다. 이 의식을 생신공양이라 부른다. 살아계신 분께 올리는 공양이라는 뜻이다.
이 의식은 1000년이 넘도록 하루도 빠짐없이 이어져 왔다. 고야산으로 향하는 순례길은 1년 내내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 삼나무 숲길을 따라 걸으면 양쪽으로 수십만 기의 묘비가 늘어서 있다. 전국시대의 무장부터 에도시대의 상인, 현대의 기업 총수까지 천년에 걸쳐 일본인들은 이곳에 묻히기를 원했다. 고보대사 곁에서 미륵불의 하생을 기다리겠다는 소망이었다. 순례자들은 걸으며 남무대사변조금강을 읊조린다. 두루 비추시는 금강불이신 대사께 귀의합니다라는 뜻이다. 그들의 발밑으로 낙엽이 밟히고 머리 위로 바람이 삼나무 가지를 흔든다. 가끔 햇살이 구름 사이로 비칠 때면 사람들은 그것이 고보대사의 미소라고 믿는다. 영묘 앞에 도착한 순례자들은 조용히 합장한다. 돌담 너머 굳게 닫힌 문 안에는 천년을 명상 중인 쿠카이가 앉아있다. 그들은 믿는다. 고보대사는 지금도 깨어있으며 미륵불이 오시는 그날까지 모든 중생의 고통을 어루만지고 있다고. 그의 손길은 보이지 않지만 그의 자비는 온 세상에 가득하다고. 일본인들에게 고보대사는 단순한 역사적 인물이 아니다. 천년을 살아있는 부처이며 영원히 중생과 함께하는 구원자이다. 그래서 오늘도 순례자들은 고야산을 오른다. 천년 전 그랬듯이 천년 후에도 그러할 것이다. 선정 속의 쿠카이가 눈을 뜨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